안녕하십니까, 김의겸입니다. 오늘은 아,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의 뉴욕대 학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김건희 씨가 미국 뉴욕대를 다녔다, 연수를 했다, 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알아보니 아, 수업은 조금 듣고 주로 어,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뮤지컬 보고 뉴욕 시내 관광하고 또 아울렛에서 쇼핑하고 어, 주로 그렇게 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놀고 와서 즐기고 와서 버젓이 자신의 이력서에 학력란에 기입을 한 것입니다. 자, 우선 안양대의 이력서, 이천십이 년 이력서죠. 어, 안양대의 이력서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천육 년 엔아이유, 어, 뉴욕대입니다. 이곳에 아, 스턴 스쿨의 Entertainment and Media 프로그램을 연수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기간을 이천육 년이라고 적혀 있으니, 학력란에 이천육 년이라고 적혀 있으니 한 일 년 정도 연수를 다녀왔나 보다, 이렇게 보이게끔 한 거죠. 어, 그런데 따져보면 부풀리기고 뻥튀기입니다. 자, 우선 학력란에 이걸 기입했습니다. 학력란은 어떤 겁니까? 학력이라고 하는 것은 학적부에 기재가 되어 있을 때 학력인 겁니다. 그런데 뉴욕대의 학적부에 김건희 씨의 이름이 적혀 있을까요? 절대 그럴 성격의 연수가 아닙니다. 아, 증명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저 상단에 있는 Certificate of Achievement 라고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증명서인데, 에, 날짜를 따져보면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칠일 이천육 년도에 되어 있습니다. 달력을 한번 따져봤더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주일도 아닙니다. 딱 오 일 다녀온 겁니다. 아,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게 뉴욕대의 스턴이라고 하는 스쿨, 학교가 준 게 아닙니다. 아, 제가 영어 발음이 시원치 않지만, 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증명서는 이런 겁니다. 아, 이걸 보면 작은 글씨로 쓰여 있지만, 자, 에, 위에서부터 넷째 줄에 보면 Certificate of Achievement 다음에 작은 글씨로 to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개 하면 아무개에게 이 증명서를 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더 작은 글씨로 In recognition of your completion of the 라고 써 있습니다. 이건 뭘 말하냐면 이러이러한 에, 과정을 이수했음을 증명함, 이런 뜻이죠. 우리말로 하면. 아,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어떤 과정을 이수했느냐가 나옵니다. 거기에 Master Class in Financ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뭐 우리로 치면 뭐, 뭐 재무 석사 이쯤 될까요? 네, 이런 과정을 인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김건희 씨가 받았다라고 하는 증명서 certificate는 어떻게 되어 있죠? 앞에 것은 비슷합니다. 어, Certificate of Achievement, 그 to 해서 또 땡땡땡 어, 김건희한테 갔겠죠. 그리고 똑같이 어, in recognition of your completion of 다음에 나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어떤 과정을 밟았느냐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 엉뚱하게도 뭐가 나오느냐? 미국 뉴욕대의 과정이 아닙니다. 서울대학교라고 나옵니다. 어, Seoul National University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Entertainment and Media Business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뉴욕대의 과정이 아니라 서울대에서 개설되어 있는 Entertainment and Media Business 과정을 이수했다라고 하는 증명서입니다. 단지 하단에 뉴욕대가 명의가 나옵니다. 이건 앞으로 말씀드리겠지만 강의실 빌려주고 그리고 일부 교수가 강의를 해줬다라는 정도의 아주 가벼운 의미로 보여집니다. 자, 김건희 씨가 참여했다는 이 프로그램은 원래 이천육 년 서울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이 함께 개설한 글로벌 리더 과정, 그래서 지엘에이라고 합니다. 그 지엘에이 과정을 이천육 년 한 학기 동안, 가을 학기 동안 이수를 했습니다. 그 한 학기 가운데 아까 말씀드렸던 월화수목금 딱 오 일만 뉴욕에 간 겁니다. 아, 이 뉴욕대에 간 것은 별도의 단독 과정이 아니라 서울대의 지엘에이라고 하는 한 학기 과정에 포함된 일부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씨는 한 학기 동안의 지엘에이는 그냥 버려버리고 그, 그 프로그램 가운데서 아주 일부인 이 뉴욕대의 해외 연수 부분만 따로 떼어내서 안양대의 학력란에 버젓이 기재를 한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서울대 지엘에이 과정 같은 건 우리나라 대학에 흔해 빠진 겁니다. 아, 이런 곳은, 이런 지엘에이 과정 같은 것은 사실 진지한 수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주로 사람들 만나고 사귀고 하는 일종의 사교 클럽, 사교 모임 같은 겁니다. 아, 비싼 돈 내고, 어, 돈 있는 사람들이 비싼 돈 내고, 어, 사람 만나고 인맥 쌓는 곳이에요. 그러니 그걸 학력이라고 내세울 수는 없죠. 어, 그걸 내세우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알고 있으니 웃죠. 하지만 뉴욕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뉴욕대에 있는 엠비에이 과정인 스턴은 아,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세계 사 위의 아주 명문 스쿨입니다. 아, 그러니까 김건희 씨가 그건 알았던 것 같아요. 스턴이 좋다는 건. 어, 그러니까 아, 이 김건희 씨의 말을 흉내를 내, 내보자면 정말 돋보이고 싶은 욕심에 아, 그 스턴, 뉴욕대 스턴 과정만 오런해서 썼다. 아, 그런 돋보이고 싶은 마음이 그게 죄라면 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나마 미국 이 뉴욕대에서 뭘 배웠느냐? 아, 실제로 김건희 씨와 함께 그 뉴욕에 갔던 사람들을 제가 몇 분, 예, 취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오전에는 주로 수업을 하긴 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수업도 어떤 수업이냐? 뉴욕대의 원어민 교수가 한 강의는 뭐 거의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일부였고, 주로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대 지엘에이 과정을 운영하는 서울대 교수, 우리나라 교수, 어, 두 분이 그 뉴욕에 같이 따라갔다고 해요. 뭐 제가 실명을 공개하진 않겠습니다만은 박아무개 교수, 이아무개 교수 두 분이 학생 삼십여 명과 함께 뉴욕에 가서 주로 이분들이 강의를 했다고 해요. 그러니 그냥 서울대에서 하면 될 걸 멀리 뉴욕까지 가서 굳이 이분들이 수업을 한 겁니다. 아, 물론 일부 강의는 뉴욕대의 교수들이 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학생들이 뭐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영어가 아니니 통역이 대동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통역이 그 뉴욕대가 하는, 뉴욕대 교수가 하는 강의를 통역을 했는데 그 통역이 이 전문 통역이 아니라 관광 통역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publish라는 단어가 자꾸 막 나왔는데 이걸 자꾸 엉터리로 통역을 해서 학생들이 짜증이 났대요. 어, 그래서 수업 도중에 미국 교수가 수업하는 도중에 도저히 수업을 진행할 수가 없어서 수업을 끊었답니다. 아, 그리고 그 통역을 내보냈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지엘에이 과정을 운영하던 책임교수 박아무개 교수가 대신 나서서 내가 통역에 능숙하지는 않지만 그냥 내가 어쩔 수 없이 하겠다 라고 나머지 과정을 마무리를 지었다고 그래요. 그러니 이 코스가 얼마나 어설펐는지 그 성격을 보여주는 한 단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어, 이게 이 코스가 수업 내용보다는 주로 관광, 쇼핑, 뭐 좋습니다. 예, 좀 더 좋게 말하면 견학, 체험, 아, 이런 데 더 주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삼십여 명의 학생들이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 아, 라이언 킹 유명하죠. 그리고 타잔, 아, 이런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 아, 라이언 킹은 민스코프 극장에 가서 봅니다. 아, 이 노란색 바탕에 사자 표시가 되어 있는 아주 유명한 에, 이미지죠. 어, 그리고 어, 타잔은 아, 리차드 로저스라고 하는 극장에서 어, 공연이 된 어, 그런 타잔을 보러 갑니다. 공교롭게도 에, 이 무렵 이천육 년에 이 공연이, 에, 뮤지컬이 둘 다 다 막 브로드웨이에 입성한 아주 따끈따끈한 작품들이었다고 합니다. 김건희 씨가 이때 라이언 킹을 보면서 혹시 뭐 킹메이커가 돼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건 아닌가? 아, 농담입니다. 자, 그럼 또 이것 말고도 미국의 엠비씨 방송국 엠비씨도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 이 진지한 견학이 아니고요. 진지한 견학이라면 어떻겠습니까? 그 방송국의 관계자들을 만나서 이 컨텐츠는 어떻게 만드느냐 뭐 이런 에, 토론을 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요. 엠비씨에 구경 오는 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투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에, 단체 관광객으로 들어가서 어, 이 엠비씨가 어떤 예능 프로그램을 찍고 있었는데 그 무대 스튜디오 뒤쪽으로 가서 그 예능 프로그램 찍는 걸 구경을 했다고 합니다. 또 마지막 날에는, 어, 뉴저지 가서, 뉴욕에서 뉴저지 주, 주가 다릅니다. 아, 뉴저지까지 가서 우드버리라고 하는, 에, 아주 큰, 에, 아울렛, 대형 쇼핑몰에 가서, 어, 쇼핑을 했습니다. 아, 이 우드버리 아울렛은, 아, 뉴욕에서 주는 다르지만, 아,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아, 미국 동부의 최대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되자 아, 이준석 대표 페이스북에 이런 기사를 붙였습니다. 아, 문화산업계는 지금 유학 중. 어, 기사 보면 어, 오른쪽 상단에 김건희 씨가 눈에 띕니다. 그 기사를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누가 한국인이 과묵하다고 했던가. 노련한 뉴욕대 교수들의 강의 중간중간에 날카로운 질문이 이어지자 분위기는 절로 뜨거워진다. 구글은 유튜브를 인수한 뒤 앞으로 저작권 문제를 어떻게 풀 것으로 보십니까? 뭐 이런 등등등. 아, 기사를 보면 상당히 학업열에 올라가는 뜨거운 수업 같습니다. 그런데 실은 이 기사를 쓴 정아목의 기자, 이 기자도 이 서울대의 지엘에이 코스를 듣는 학생이었습니다. 아, 통상적으로 이런 코스에 기자를 끼워줍니다. 왜? 아, 수업료를 안 내도 되니 대신 기사를 좀 써달라 라고 하는 부탁, 청탁, 어, 그런 뜻이 들어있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정아무개 기자가 어, 수업료를 냈는지 안 냈는지 그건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어, 그러니 어, 이 기사는, 기사는 진지한데 어, 실제 수업이 그렇게 진지하게 진행됐는지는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뭐 지금까지는 그렇다고 칩시다. 아, 문제는 돈입니다. 자기 돈 내고 이런 수업 들었다면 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 그런데 한번 따져봅시다. 등록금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뭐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더라고요. 이 수업에 에, 참여를 했던 분들이. 그런데 대략 아, 한 팔백만 원 조금 안 됐던 걸로 기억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팔백만 원이라고 합시다. 한 학기에. 그런 가운데 육십 퍼센트를 한국콘텐츠진흥원, 국민들의 세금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팔백만 원의 육십 퍼센트, 팔육에 사십팔, 사백팔십만 원입니다. 거의 오백만 원에 이르는 돈을 국민들의 혈세로 지원을 해준 겁니다. 김건희 씨도 당연히 오백만 원을 받고 이 수업에 들어간 겁니다. 아, 나머지 한 삼백만 원에 가까운 돈은 어, 회사나 개인 부담입니다. 아, 그러니 결론적으로 어, 나라 돈 오백만 원을 받아서 어, 사람 사귀고 또 뉴욕까지 가서 잘 즐기고 온 셈입니다. 또 그래가지고 그걸 버젓이 학력란에다가 자기의 이력으로 쓰고 그걸로 대학 교수가 되고 참 인생 쉽다. 어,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런데 어디서 본 듯한 장면입니다. 이번 한 번이 아닙니다.
김건희 씨 박사죠. 국민대 박사입니다. 그 논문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그 논문도 한국콘텐츠진흥원으로부터 무려 일억 원을 지원받아서 어플을 만듭니다. 아, 사주 관상용 어플인 애니타라고 하는 이름의 어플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한국콘텐츠진흥원으로부터 일억 원의 국민 세금을 받아서 아무런 성과를 못 냅니다. 그러고는 일억 원 받아서 만든 자료를 그대로 오려 붙여서, 따다 붙여서 국민대 박사과정, 박사 논문을 만듭니다. 표절도 이런 표절이 없습니다. 콘텐츠진흥원의 세금, 어, 곶감 빼먹듯 빼먹는데 아주 익숙한 게 김건희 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 이게 결혼 전 일이라고 어, 윤석열 후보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이 뉴욕에 간 것, 뉴욕의 체험이라고 해야겠죠. 뉴욕 체험은 이천육 년 결혼 전입니다. 하지만 안양대에 허위 이력서를 낸 것은 결혼한 뒤인 이천십삼 년입니다. 아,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누가 제이 부속실을 차지하고 국정을 좌지우지했는지 선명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최순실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영부인이 김윤옥 여사가 한식 세계화에 관심을 가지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수천억 원의 혈세가 낭비됐습니다. 그때 한 끼 행사한다고, 어, 이 한식 세계화 행사한다고 한 끼 밥값만, 일 인당 한 끼 밥값만 사백칠십사만 원짜리 밥을 먹었습니다. 김건희 씨 청와대 들어가면 어떨까요? 어, 두려움이 앞섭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제이 부속실을 없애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모양인데, 아, 눈 가리고 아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